자, 어제에 이어서 문제 이 번. 자, 요 시월 이십삼 일 gtq 일 급 문제 이 번. 이 번 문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뭐 파일 new 들어가시면 되고요. 파일 new 들어가서 파일 new 들어가서 자, 화면이 왜 이렇게 되지? 자, 여기 width. 아, 이름부터 먼저 쓰죠. 자, 어, 이일, 아. 자, 수험번호, 수험번호 쓰시고, 이름 쓰시고, 이름 쓰시고, 그 다음에 이 번 문제입니다. 자, 이 번 문제 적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크기가 가로가 사백, 세로가 오백이에요. 그 다음에, 자, resolution 칠십이, 그 다음에 요거, 알지비 컬러, 요 반드시. 자, 어제 보니까 요거, 자, 요거 수치는 맞지만 resolution하고 해상도하고 컬러 모드가, 컬러 모드가 틀리신 분들도 계셨었죠? 자, 요거 반드시 지켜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효과나 이런 것들이 좀 적용이 돼요. 그리고 일단 기본으로 사이즈가 틀리면 또 안 됩니다. 자, 요거 맞춰주시고 create 눌러주시면 되죠. 자, 여기서 자, 위에 거를 끌어다 요 탭을 끌어, 끌어내리면은 자, 요렇게 맞춰서 작업을 하실 수 있으니까 좀 더 수월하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요 자, view에서 ruler 요거 불러내서 요 위에 자가 보이게끔, 요 자가 보이게끔 해주시면 돼요. 요 부분. 자, 진행하겠습니다. 일 급의 사 번 이미지입니다. 일 급의 사 번 이미지 요거 갖고 와 주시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사이즈는 요 흰색 부분이 안 보이게 사이즈는 키워줍니다. 사이즈 키워서 배치해 주시고 엔터 눌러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필터, 텍스처화 들어가져 있죠. 그래서 필터에서 필터 갤러리, 그 다음에 여기 texturizer라는 효과가 있어요. 맨 아래쪽에. 자, texturizer라는 부분이 있죠. 요거 클릭해서 자, 오케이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일 번 끝났어요. 여기 음, 일 번 끝났습니다. 자, 이 번 색상 보정 들어가죠. 일 급의 오 번 이미지입니다. 일 급의 오 번 이미지 이렇게 불러왔더니, 자, 요번에 요 도토리 같은 요 부분이 여기가 녹색이고 여기는 보라색이에요. 자, 요거 색상 보정하겠습니다. 먼저 누끼를 따주셔야 돼요. 그래서 엔터 눌러주시고, 엔터 눌러주시고, 자, 얘도 누끼 따기 굉장히 쉽습니다. 자, magic wand tool로 일단은 먼저 파란색을 지워버리세요. 아, 파란색을, 자, 뭐 레이어 마스크로 씌워줄 거니까 파란색 부분 선택해서, 자, 이미지, 아, 이미지가 아니라 select, select 여기 inverse 해주신 다음에, 자, 레이어 마스크 해주시면 돼요. 레이어 마스크 요걸로 하지 말죠. 자, 요걸로 하지 말고 도토리만 따겠습니다. 도토리만. 자, 어, 도토리만 여기 magnetic lasso tool로 Magnetic Lasso Tool로 선택해서 여기 외곽을 따줄게요. 뭐 요것도 그렇게 정확하게 뭐 다 꼼꼼하게 따시면 더 좋겠지만 일단은 시간을 생각해서 그냥 대충 한번 이렇게 돌려주세요. 어디 부분이 좀 너무 많이 잘려 나가지만 않으면 되니까. 자, 이렇게 놔주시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보라색 계열로 보정이 돼야 돼요. 보라색, 녹색 계열로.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해주느냐. 자, 일단은 일단은 얘를 마우스 우클릭을 해서 Layer via Copy라는 게 있습니다. Layer via Copy, Layer via Copy 눌러주시고 밑에 거 요 레이어는 요 눈을 꺼서 하이드를 시켜주시면 돼요. 요거 하이드 시켜주시고, 자, 이 도토리 부분에서 자, 여기 <clears throat> 녹색 부분, 녹색 부분을 또 선택을 해줍니다. 아니면 일단 전체적으로 네, 녹색 부분만 이렇게 선택을 해서 선택해 주시고 Shift 눌러서 또 여기도 선택해 줍니다. 이렇게 선택한 다음에 자, 얘 녹색 계열로 보정을 해줘야 돼요. 여기 이미지에 보시면은 이미지에 Adjustment에 여기 Hue and Saturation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Hue and Saturation. 자, 요거를 눌러서 눌러서 자, 초록 여기 hue 부분만 hue 부분을 좌우로 움직여서 약간 녹색 그린 계열 부분이 되면 자, 여기까지 맞춰주시면 돼요. 얘는 약간 뭐 채도도 떨어지고 채도도 떨어지고 살짝 어둡기도 합니다. 이렇게 해서 맞춰서 색깔을 똑같이 맞춰주실 필요까지는 없, 없어요. 그냥 녹색으로 변하기만 하면 됩니다. 녹색으로. 그래서 자, 오케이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지금 현재 여기 부분이 초록색 부분 도토리 요, 요 둥근 부분이 다 선택이 되어 있는데 이번엔 반대, 반대 요 부분들을 보라색으로 보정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 다시 따지 마시고요. Select에서 Inverse 눌러주시면 돼요. Inverse. Inverse. 그 다음에 다시 이미지에서 여기 Hue and Saturation 요거 Hue and Saturation 눌러서 이번에는 보라색으로 갑니다. 이렇게 보라색으로. 그리고 OK 눌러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Select, Deselect 이렇게. 자, 그럼 색깔 맞았습니다. 여기서 이번에는 Edit, Move Tool로, 뭐 Move Tool로 여기 Show Transform Control 요거 체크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자, Edit에서 Free Transform 요거 눌러주셔도 됩니다. 많이 쓰기 때문에 Control T 요거 정도는 외워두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마우스 우클릭, Flip Horizon, 좌우 반전이에요. 그래서 반전시켜 주시고 사이즈 조절해서 뭐 사이즈 조절해서 눈대중으로, 눈대중으로 그냥 놔주세요. 자, 한 요 위치 정도면 되겠습니다. 자, 비슷한 위치에다 배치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 번 문제도 끝났죠. 이 번 문제 끝났고요. 자, 삼 번 가겠습니다. 일 급의 오 번 이미지. 오 번 이미지 요거 똑같은 거예요. 요 이 지금 현재 도토리를 또 이미지를 불러와서 쓴다는 건 아니고 그냥 이 이미지 여기 만들어 놓은 거 요걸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drop shadow가 들어가져 있어요. Layer style 에프엑스 들어가서 drop shadow 눌러주시고 drop shadow 눌러주시고, 자, 그냥 오케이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딴 거 건드리지 마세요. 자, 그러면 삼 번 끝났고요. 사 번 일 급의 육 번 이미지입니다. 일 급의 육 번 이미지. 얘도 보니까 누끼를 따줘야 돼요. 그래서 자, 얘는 그냥 Magnetic Lasso Tool이 제일 편하겠죠. Magnetic Lasso Tool. 그래서 자, Magnetic Lasso Tool 이렇게 잡아주시고 여기 가운데 뚫린 거 이것도 Alt키 눌러서 여기 구멍 뚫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나서 얘는 그냥 layer mask 들어갈게요. Layer mask. Layer mask 잡아주시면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뭐 굳이 layer mask 안 하고 그냥 얘도 layer via copy로 해서 떼어내도 상관은 없습니다. 떼어내도. 자, outer glow가 들어가져 있어요. 자, 에프엑스에서 outer glow 넣어주시고 이렇게 opacity만 좀 키워줍니다. Opacity만 한 팔십 정도. 자, 그리고 OK 눌러준 다음에 OK 눌러준 다음에 이제 위치랑 사이즈 조절만 해서 Edit Free Transform, 자, 사이즈 조절해서 배치해 주시면 돼요. 자, 가운데 배치해 주시면 되겠죠? 가운데. 자, 요 정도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그럼 사 번 문제도 끝났어요. 사 번 문제 끝났고 이제 Shape Tool입니다. 여기 뭔가 모양이 이게 두 개가 있죠. 자, Custom Shape Tool. Custom Shape Tool 여기 보시면서 지금 custom shape도 이렇게밖에 안 나온다 라고 하면, 뭐 몇 개 안 나온다 라고 하시면 여기 옆에 톱니바퀴 요 설정 요거 눌러주시면, 요거 눌러주시면, 자, 여기에 all이라는 게 있어요. All. 자, 요거 눌러주시, 아이고, 요거 눌러주시면 됩니다. 요거.
요거 그러면 전부 다 나오고요. 자, 여기서 이제 모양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는 식물 쪽이니까 자, 여기 이파리 모양 부분에서 한번 좀 찾아보시고, 어, 이파리 모양이 없네요. 자, 음, 저 모양이 어, 여기 있네요. 요거, 그죠? 요 모양이네요. 요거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그려서 Shift, Shift 누르고 그려주신 다음에, 자, 얘한테 색상을 넣어주셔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 썸네일 부분 더블 클릭해서 색상이 에프에프 어, 육육공공삼삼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자, 에프엑스 들어가서 layer style이 stroke입니다. Stroke. Stroke 색상이, 자, 컬러 요거 하나만 있다라고 하는 거는, 색상이 하나만 있다라고 하는 거는, 이거는 이제 여기 저번 시간에 저희가 이제 gradient를 사용을 했었어요. 그래서 여기 아직도 이대로 남아 있는 겁니다. 요거를 컬러로 다시 바꿔 주셔야 돼요. 요렇게 컬러로 다시 바꿔 주시고, 여기 색상을 F 두 개, C 네 개 이걸로 바꿔줍니다. 요렇게. 아, 요거 이 픽셀이었는데, 자, 다시 들어가서 stroke 여기 삼 픽셀 되어 있는 거 이 픽셀로 바꿔주셔야 되겠죠? 여기 반드시 요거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자, 해서 오케이 눌러 주신 다음에 요거, 자, move tool로 이동하고 컨트롤 T, 자, 스케, 요 free transform이죠? 요거 움직여서 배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하나 놔주시고 Alt 키 누른 상태에서 이동하면 복사라고 그랬어요. 그죠? 이것도 똑같이 컨트롤 T 눌러서 회전시켜 주시고, 그 다음에 스케일 줄여서 배치해 줍니다. 근데 보니까 얘 좌우가 뒤바뀌어 있죠. 그죠? 그래서 마우스 우클릭 free 호, flip horizon 해주신 다음에, 자, 이렇게 또 조절해서 배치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 장식 모양은 다 됐습니다. 이번에는 폭발 모양 들어갈게요. 폭발 모양. 자, 폭발 모양 똑같이 Custom Shape Tool에서 폭발 모양 찾아주세요. 이 여기 있네요. 자, 요거를 더블 클릭해서 자, 여기다가 배치해 주죠. 여기까지 이렇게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뒤집어진 데 없는지 잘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색상은 여기 더블 클릭해서 에프에프 육육영영 오렌지색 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inner shadow 들어가져 있죠. 에프엑스에서 inner shadow 놓고 오케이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얘 폭발 모양도 끝났어요. 자, 이번에는 Green Life라는 부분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텍스트 클릭해 주시고 여기에 Green Life 써주신 다음에 자, 이 글씨체는 Times New Roman입니다. 여기 property가 아마 씨에스 식스에는 없기 때문에 윈도우에서, 윈도우에서 여기 캐릭터, 캐릭터라는 패널을 활성화시켜 주시면 돼요. 요거, 요 캐릭터 얘를 활성화해서 여기에 Times New Roman입니다. Times New Roman 그리고 볼드체예요. 볼드체. 볼드체 선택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글씨 크기는 사십오 포인트입니다. 사십오 포인트. Layer style 들어가죠. 자, 글씨에 이제 layer style이 들어갑니다. 에프엑스 들어가서 에프엑스에 Gradient Overlay입니다. Gradient Overlay. 자, 첫 번째 색상은, 첫 번째 색상은 white 에프 여섯 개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는 육십육 에프에프 영영. 자, green이네요. 이렇게. 자, 오케이 눌러주시고요. 지금 방향이 앵글이 구십 도라서 밑에가 white고 위에가 green이에요. 근데 자, 글씨를 보시게 되면 왼쪽이 white고 오른쪽이 green이죠. 그러면 얘 앵글이 영 도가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영 도. 자, Green Life 나오죠. 이렇게 해서 오케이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얘가 또 이렇게 밑으로, 밑으로 이렇게 볼록하게 나와 있으니까, 아, drop shadow가 하나 빠졌네요. 에프엑스 들어가서 drop shadow 추가. 이렇게 drop shadow 추가해 주시고, 그 다음에 자, 요 글씨 썸네일을 더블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 위에 보면 자, 요거 있어요. Text Warp. 자, 요 효과를 사용을 해서 자, 얘가 이제 밑으로 내려갑니다. Arc lower. 아, arc lower가 아니네요. Arc lower가 아니고 얘는 어, 자, 그냥 arc가 되겠네요. Arc. Arc? Arc 한번 넣어볼까요? Arc는 이렇게 둥글게 이렇게 돼버리니까 얘를 어, shell lower. 자, shell lower 하니까 들어가지네요. 그죠? Shell lower 해서 자, 오케이 눌러주시고 보면은 자, 거의 끝났죠. 이제 배치만 하면 마무리가 됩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가 일단 이 번 문제예요. 이 번 문제고요. 자, 여기 다 되셨으면 일단 컨트롤 S 파일에서 save 눌러서 save 눌러서 일단 먼저 저장 눌러줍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얘를 이제 제이피지로 저장을 해줘야 돼요. Save as 파일에서 Save as 들어가서 Save as 들어가서 자, 여기 제이피지로 바꿔주는 거죠. JPG 이름은 똑같은 거예요. 이름은 똑같으니까 건드리지 마시고 제이피지로 저장합니다. Quality는 십이로 오케이 눌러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이미지에 이미지 사이즈가 있어요. 이미지 사이즈를 눌러서 얘를 사십, 오십으로 바꿔주는 거죠. 사십, 오십. 사십, 오십 바꾼 다음에 오케이. 그리고 다시 컨트롤 S save 눌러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이 번 문제였어요.